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아버지 정말 그런 합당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다면 주께서 오늘 이 시간 채워주시옵고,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지치고 아버지 상한 심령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사 아버지 정말 새 힘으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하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기쁨으로 찬양 208장입니다. 기쁨으로 찬양 208장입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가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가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남을 모두 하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맡긴 담을 모두 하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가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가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날 받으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의 주인 되시고 예배를 홀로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들 마음 가운데 있는 아버지 주님께 나아가는데 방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사 우리들 이 시간 철저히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그 마음으로 아버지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작고 연약합니다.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사 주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한 걸음씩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한 시간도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의지할 수 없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는지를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지식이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 시간도 우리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마음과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천국을 침노하며 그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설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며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부르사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존귀한 자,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 하나님이 영원토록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한 시간도 그 사랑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옵시고, 하나님과 만나 교제하는 이 시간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기쁨이요 복이 되어 주님을 마음껏 높이며 찬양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 심령 위에, 그리고 각 가정에서 처소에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 심령 위에 하늘의 은혜로서 충만케 하옵시며 세상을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예배 시종을 주님 함께 하시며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